네, 안녕하십니까. 유바이오티의 이문환입니다. 저희 유바이오티는 도시 공간에서 생활하는 도시민들의 이제 기후변화로 인해서 겪게 되는 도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이끼를 활용한 공기 정화 시스템을 개발해서 보급하는 회사입니다. 현재 유바이오티는 이끼의 장점을 살려서 다양한 공간에 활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지금 연구 개발을 하고 있으며, 지금 현재 개발된 스마트 바이오 모스월은 실내 및 실외에 이끼를 활용한 공기 정화 시스템으로서 바이오매스인 이끼와 IoT 기능을 결합해서 그 도시에 이제 녹지를 할 수 없는 공간에 실제적으로 이 시스템을 활용해서 녹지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끼는 이제 그 표면적이 다른 식물에 비해서 넓을 뿐만 아니라 그 잎의 표면 자체에 큐티클층이 없기 때문에 작은 그런 미립자, 미세먼지를 영양분으로 삼아서 생육할 수 있는 식물입니다. 이 이끼가 너무 건조한 것 같아요. 그리고 물을 좀 자주 줘서 상태를 확인해야 되는데, 굉장히 여기를 좀 보강을 해가지고 여기가 너무 잘 떨어졌네요. 그래서 샘플 자체를 보강을 해야 됩니다. 이끼도 지금 털기털 이끼 말고 서리 이끼로 교체를 해가지고 이 상태를 좀 비교해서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털기털 이끼 말고 이제 서리 이끼 다른 거를 교체를 가지고 설치를 해서 또 작업을 합니다. 앞으로 향후 저희는 다양한 이끼의 이제 장점을 활용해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특히 이제 도심에 이제 땅이 없어서 녹지를 활용할 수 없는 그런 지대에 벽면 녹화나 옥상 녹화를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으며, 또한 더 나아가서 이제 장비를 소형화시켜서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습 기능, 공기 정화 기능을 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바이오티 화이팅!